안녕하세요, 매지컬 스토어 친구들. 진짜 오늘 진짜 오랜만에 찍는 건데 어, 이천십칠 년 처음으로 찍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광복절을 맞이해서 그런 것입니다. 오늘은 그래가지고 좀 신기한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천 원으로 천 원을 무서운 거 만들기 톱 쓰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그냥 천 원이 하나 있는데요. 이것을 일단 톱 쓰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톱 쓰리는 눈이 잘린 퇴계 이황. 정말 무섭습니다. 톱 쓰리는 이렇게 갔지만 톱 원은 더 무서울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톱 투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반쪽밖에 없는 퇴계 이황. 이것도 꽤 무서운데 이제 톱 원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들 모두 깜짝 놀라지 마십시오. 어린 사람들은 좀 안 보는 게 좋을 것인데, 뭐, 하여튼 보여드리겠습니다. 눈이 하나인 퇴계 이황. 자, 여기 퇴계 이황이라고 써있는 것까지 밝혀냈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오늘 광복절, 광복절로 한번 새로 해본 무서, 무서운 퇴계 이황 톱 쓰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제부터 다시 꾸준히 찍겠습니다. 다음 동영상엔 더 재밌는 걸로 오겠습니다. 그럼 안녕!